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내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되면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회의원 구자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도의원 황두영님께서 오셨습니다. 다음은 구미시 의회 부의장이시며 구미고등학교 총동창회 회장님이신 장세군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구미고등학교 육 회 졸업생이신 권대원 사단장님을 대신해서 인사참모 중령이신 박기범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도시건설국장이신 구미시 도시건설국장님이신 이종우님이 오셨습니다. 다음은 구미고등학교 학교운영위원회 위원장이신 홍중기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도보공과대학교 입학처장이시며 구미고등학교 학부모 대표이신 김우선님 오셨습니다. 네, 이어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구미고등학교 학사보고는 시간관계상 나눠드린 유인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졸업식이 예년보다 좀 일찍 그 이루어져가지고 대학 합격 현황에서는